여기 엉덩이 먹어야요 떨리십니까? 처음. f i r 처음. 처음. Yep. 처음이요? 에어 나도 프로. 프로. 인터미프 In 처음. 처음. 나도 처음. 편하게. 최라

나, 에, 에, 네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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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에, 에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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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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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에, 에, 에. 오, 아 에. 에, 아 에, 에. 에, 에. 에, 에. 이스 에, 에. 이스 에, 이스 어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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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핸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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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핸 원핸드,

아이오 3점 내기시 합니다. 3점. 3점 내기 아유. 자, 3점 7포인트 먼저. 아 더. 야! 안 돼! 맞아요. 필러. 필해요. 저거 어비야. 자우 하지 마. 이번도돌얘야 돼. 아! 웃 가운데서 파올려 처음에는. 그래 맞아요. 맞아요. 됐다! 오케이, 이리! 아! 손가리 쳐야 돼! 자, 간다! 자! <laughs> 자, 간다! 오, 맞췄어, 맞췄어. 오, 맞췄어. 어, 맞혔어. 어, 맞혔어. 어, 맞혔어. 어, 어. 어 튀어. <laughs> 어땠어, 아 뭐? 어렵다. 와, 어렵다 어, 어려워. 이제는 저희는 여기서 게임을 해볼 거예요. 인조잔디. 나도 마찬가지야 너무 처음이라 배우긴 also, 했지만 오 oh, 잘했어! Uh, 반대지, 반대 와우! 와우! 찍어줘 라우라 한번 찍어줄게 저 흰색 선에 감아 저기로 가운데 <laughs> 아, 어, 어? 어. 됐어 안무는 안하안 된다 너 <laughs> 라우라 안 하면 안 된다 <laughs> 크리스야 Can you h e 라우 남편 눈치가 좋네데 착처. <laughs> 오케이. 어, 생각도 있어. 있어. 어? 생각도 있어. 그냥.